네, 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같이 살펴볼 거거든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반지름이 R인 자, 원이 있어요. 반지름이 R인 이 원이 있을 때 이 원둘레는 어떻게 구했더라? 지름은 2R이죠. 자, 2파이 R, 지름 곱하기 파이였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얘들아, 요 아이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더라? 파이 R 제곱이었던 거 기억할 수 있을까요? 자, 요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이제 한 원에서 또는 이제 반지름이 길이가 같은 원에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이 원하고요. 자, 이 부채꼴 보이시죠? 이 둘은 비례 관계가, 정비례 관계가 있죠. 우리가 앞에서 기억나십니까? 중심각과 호의 길이 정비례했었죠. 그리고 중심각과 넓이도 정비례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래서 요 아이는요, 중심각이 지금 360도고요. 얘는 중심각이 X도입니다. 근데 정비례 한다라는 거지. 그래서 비례식을 세울 수 있어요. 자, 원하고요. 자, 부채꼴을 가지고 우리가 비례식을 세워보자고요. 우리 원둘레, 자, 2파이 R이라고 했죠. 자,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합시다. L이라고 하자. 자, 원은 중심각이 360도예요. 그죠? 자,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X도가 됩니다. 이때 자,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우리 같다라는 거 알고 있죠? 자, 그래서 내항의 곱을 곱하게 되면은 L 곱하기 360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외항도 한번 곱해볼까요? 자, 외항 2파이 R 곱하기 X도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그러면 얘들아, 자, 따라서 이 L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2파이 R 양변을 360으로 나누면 되지 않겠습니까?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얘들아, 원둘레. 자, 원둘레입니다. 이거는 원둘레죠. 자, 근데 이 부채꼴, 이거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란 말이에요. 이 부채꼴은 자, 중심각이 360도 중에서 몇 도다? X도만큼 여러분 비례 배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, 여러분. 자, 넓이도 마찬가지거든요. 자, 원하고 부채꼴하고 얘도 마찬가지 정비례 한다라고 했잖아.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 한다라고 우리 배웠죠, 넓이도. 자, 원은 중심각이 360도고요. 이 부채꼴의 중심각 X도라고 주어졌을 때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비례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자, 원 넓이 파이 R 제곱이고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합시다. 자, 원은 중심각이 360도요. 부채꼴은 지금 X라고 되어 있죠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내항의 곱은 자, 불러볼까요? X 곱하기 360도 이렇게 되잖아. 자, 그리고 외항의 곱도 한번 불러봅시다. 자, 원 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X도가 되죠. 자, 따라서 부채꼴의 넓이는요, 양변을 360도로 나누기로 해줄 건데 파이 R 제곱은 원 넓이입니다. 360도분의 X도가 되잖아요. 자, 원 넓이에서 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360도 중에서 X도만큼 차지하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. 360도 중에서 우리는 X도만큼 비례 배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들아, 자, 외울 수 있을까요? 자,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요, 자, 원둘레를 생각해 주셔야 돼. 원, 이 원 보이시죠? 이 원둘레 2파이 r에서 자, 우리는 360도 중에서 얼마만큼 x도만큼 사용하겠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넓이도 마찬가지죠. 자, 이 원 넓이가 파이 r 제곱이잖아. 근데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것은 360도 중에서 x도만큼만 사용하겠다 이 소리인 거예요. 자, 외울 수 있을까요?